한 번 시선을 두 번 주고 하면은
오!
뭐야?
형 오늘은 어디 온 거예요?
오늘 장안중 운동 왔어. 장안중. 며칠 전에 보니까 장안중이 그 리그 있잖아, 리그. 서울시 리그?
네.
그 무패 우승했다고 하더라고.
오.
한 번도 안 지고. 작년에는 한 우승을 한 두 번 정도 했고, 장안중이 서울권에서 엄청 명문이야 지금.
음.
핫한 명문 학교로 되게 오고 있고, 여길 들어오기 위해서 이제 막 신입생들부터 막 장난 아니야. 얼마나 애들이 핫한지 한번 봐볼게요.
가르쳐 주시기도 하고 훈련도 같이 하고, 알겠지? 네. 자, 다들 인사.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그냥 오늘 운동 같이 똑같이 할 거니까 아무튼 재밌게 합시다. 네.
저희 팀 일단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자고 보면 아이들 팀 문화가 건강한 팀이라고 좀 소개를 드리고 싶어요. 제 모교기도 하고 감독을 처음 하면서도 슬로건부터 만들었던 게 인성이 실력이 되는 축구 해서 이 아이들이 인성도 바르고 건강한 팀으로 발전해 나가면서 그게 이제 운동장 필드 안에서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매년 매년 이제 하고 있는데 일단은 되게 반기는 분위기였고 부모님들도 반응도 좋고 재질도 괜찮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크게 잡아, 크게 크게. 형광 치료봐, 형광, 형광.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스톱, 가지고 있어, 오케이. 재밌네, 애들이랑 운동하니까. 잘한다, 다 볼 잘 차고.
호형 중학교 때랑 지금 여기 장안중 훈련인이랑 제일 큰 차이점이 뭐예요?
그게 좀 자유로워진 거 맞지? 난 이렇게 치고 있어. 넵! 알겠습니다. 척척척척. 넵! 알겠습니다. 척척척척.
애들이 안 돼. 그 딱 봐도 이제 템포도 늦지. 슈팅 안 때리지. 그러니까 슈팅 경기에서 슈팅을 많이 때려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슈팅 때리는 걸 좀 알려주면 그래도 애들이 내가 얘기하는 것보다도 받아들이는 게 더 좋을 수 있으니까 좋은 얘기 많이 해주고 잘 알려주고.
오늘 운동 다 끝났고, 끝난 김에 그냥 가면 아쉬우니까 슈팅을 한번 알려줄게. 그 여기 맞는 감이 잘 생겨줘야 되거든? 자, 야, 나 지금 힘 하나 안 주고 톡 차지? 근데 어떻게 나가냐, 볼?
너 슈팅 찰 때 어디 맞추니? 어? 어디? 야, 거기로 차니까 슈팅이 안 나가지. 일로 맞춰? 네. 야, 슈팅을 어떻게 일로 맞춰? 여기 이쪽으로 맞춰야지. 좀 발 깊숙이 맞춘다는 생각하고 살살 일로 차봐 한번. 툭 차봐. 더, 한 10번만 해봐. 탁, 탁, 더 세게. 오케이. 자, 그 느낌으로만 그냥 볼 살짝 밀어놓고 툭 차봐. 원래 차는 데 말고 거기야. 힘주지 마. 그렇지. 약간 이 소리가 나야 돼. 근데 니 아까 퍽퍽 소리 난 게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얘 뭔가 이상한 데 맞는다 그랬지, 볼이. 네. 거기 맞으니까 볼이 이상하게 맞지. 그래서 이 연습을 계속 많이 해야 돼, 이 연습을. 결론은 어디 맞아도 지금 소리가 그냥 뻥 나가는 느낌 계속 계속 쳐줘야 되거든? 아까 말한 대로. 그렇지, 이런 느낌 나야지. 와, 이거 킥이지, 킥이지! 이 발에 볼 맞는 순간 내가 살짝 든다는 생각이 있어야 돼. 볼 맞는 순간 살짝 올려친다. 그러면은 볼이 어떻게 되냐? 이게 역스핀 맞겠지. 그런 식으로 맞으니까 볼이 갑자기 무회전도 나가고, 그래서 그 훈련을 계속 계속 맞춰줘야 돼. 오케이, 약간 연습한 거. 손도 올려야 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좋아. 오케이. 또 물어보고 질문 있는 사람. 나랑 뭐 해보고 싶었던 거 있는 사람 있어? 뭐? 너 얘 수비 센터백이지? 야, 들어가 봐. 해.
호형 뚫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뚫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할 때 보면 다 예측하고 있지. 근데 어디서 보는지 알아? 눈에서 보여. 얘 지금 1대1 할 때 보여. 근데 그것도 약간 한 번 페인트가 필요해. 페인트 줄 때도 내가 볼 치러 갈 때도 한 번 보고 해줄 거야. 한 번 시선을 두 번 주고 하면은 1대1하기가 더 쉬워지니까. 오케이, 알았지? 네.
호형한테 배운 슈팅 바로 보여줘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준비했어? 한다니까 다.
뭐야? 대회 얼마 안 남았지? 언제 있었어 대회? 11월에? 한번 거기 잘하고 또 운동하러 놀러 올 테니까 열심히 하자고 했지? 네. 수고했어.
슛 차는 거 배웠잖아요.
네.
확실히 달라졌죠.
되게 잘 가르쳐 주시고 호형 때문에 좋은 거 많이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네. 혹시 호형하고 1대1 해보니까 어땠어요?
아까 몸싸움 한번 부딪혔는데 호랑이인 줄 알았어.
네. 오늘 또 호형하고 즐거운 시간 보냈는데 어떠셨어요?
유튜브에서만 뵙다가 실제로 와주시니까 기분 좋고 많이 더 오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운동 왔는데 재밌네. 아무튼 애들도 와서 볼 차는 거 되게 잘 차네.
근데 진짜 확실히 그 슈팅 one point로 딱 집어주니까 친구들이 슈팅이 달라지더라고요.
아, 근데 애들 그러니까 맞지? 확실히 달라졌지.
응.
근데 나도 그거를 성인이 돼서 그 포인트를 좀 알게 돼가지고 애들 그런 연습 지금 중학교 때 해보면 무조건 좋아지지. 아무튼 오늘 운동 재밌게 잘 마쳤습니다. 콘텐츠로만 찍었었는데 가서 훈련도 하고 하니까 좋은 거 같고, 나도 와서 가끔씩 운동하면 좋겠네. 애들도 좋아.
다음에는 또 다른 팀으로 찾아오는 건가요?
다른 팀 가볼까? 뭐 다른 팀 가도 되고 뭐 고등학교 가도 되고 초등학교도 한번 가보시기도 하고. 또 다음에 이제 한번 다른 팀을 한번 훈련 또 가보겠습니다. 지금 귀에서 바람 나와. 운동 많이 해가지고. 아.